공주가 카구팔 쓸게요.
에?
<laughs>
공주.
소원이한테 가야지.
존나 웃기네.
이거 조끼, 이 조끼랑 이 뚜껑 먹어야 돼요.
공주. 공주, 공간이 없다.
아, 이거 어떡해.
공주 배낭 얻었다. 공주 수류탄 얻었다.
나 올라가고 싶어. 이거 어떻게 올라가?
공주는 다 있으니까 다 말해줘요.
이거 어떻게 올라가?
이 뭔 개소리야!
잘, 재밌게.
아니 총을 안 먹었어요 아무것도?
먹었는데?
그건 총이 아니라 쓰레기인데 그거?
아, 장전했다. <laughs>
그거 누님, 예림이 누님 그거 짐이에요.
개웃겨.
짐. 총이 아니라 짐.
맞아, 짐. 그거 쓰지 마.
아, 누님 일로 와봐요.
연사총 써야 돼, 연사총.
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예림아, 일로 와봐. 내가 총 하나 줄게. 내가 M4 줄게. 아, 안 된다. 미안. 아, 예림이 그냥 짐이야, 짐.
뭐야?
왜 그러고 돼? 왜 그러고 살아?
미안해.
누님 기다려봐요.
미안해야지.
일로 와봐요. 어, 총 있다, 총 있다. 누님한테 딱 좋은 거예요. 밸런스 좋아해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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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이거요. 하고 숫자 1 눌러봐요.
아, 배율 어딨냐고.
여기 4배.
아, 배율. 아, 배율 내놓으라고.
여기 예림이 누님이 먹었어요. 아, 무서워.
아, 배율 내놓으라고. 배율 없어?
제가 찾아올게요.
배율 없.
배 어떻게 끼요?
그 지금 껴졌을걸요, 총에? 오른쪽 누르면 무조건 껴져요.
아, 아닌데?
야, 너 모자 써, 빨리. 모자, 헬멧 쓰라고.
<laughs> 이것 봐.
저
야, 배율 <laughs> 야, 나한테 줘, 나한테 줘. 나한테 줘, 배율 나한테 줘.
어떻게 버려?
누님 이어 드세요.
아, 그거. 아, 왜, 3번님 왜 2번만 챙겨요? 왜 저 안 챙겨요?
예?
싸가지 없다. 싸가지 없다. 나 혼자 다녀.
이게요?
나 줘, 나 줘. 나 이거.
아! 아, 왜 때려?
<laughs> 연막탄이야.
출발.
제발.
누님들 조심하셔야 됩니다.
아, 저 개 잘하니까 없어요.
네.
혹시 비닐장갑 있어요?
나도 잘해.
비닐장갑?
비니장갑 있죠?
비닐장갑 빨리 껴요.
비니장갑 여기 있어.
이거 바로 뿌링클이니까는 비닐장갑 끼고 있어.
비니장갑.
안전띠 꽉 매시고요.
비니장갑이 뭐야? 비니장갑이 뭐야?
뿌링클 먹을 준비하라고.
어.
뿌링클 먹을 준비.
나 총 쐈어, 총 쐈어. 야, 산에, 오른쪽 산에 있는 것 같은데. 야, 나도 하고 싶어. 어떻게 했어?
어제.
Z? 아, Z.
이거.
아, 에,
뭐야?
아!
재밌어, 재밌어. 어?
아, 이게 지금 이게 재밌다고 하는 거야?
왜?
배요, 배.
<laughs> 예, 나 시도할 줄 알아. 예. 멋있지? 아, 깜짝이야.
아파, 아파.
아, 너 안 때렸어. C, C, C. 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.
조심해요.
네.
저 서로 싸우고 있다 쟤네.
아, 미안해. 나 오줌 지릴 것 같아. 어떡하지? 대박. <laughs> 징징.
앞에 있어, 조심.
야, 시체 와봐, 시체.
야! 잘한다, 잘한다.
야, 시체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
대박 잘해.
뛰어 뛰어 뛰어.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. 일로 일로 일로.
아, 아, 아파.
이거 못 내려가. 이거 못 내려가. 못 내려가. 못 내려가. 애들 있어, 애들 있어.
이리 말로 와. 아.
아.
죽었다. 일단 뒤로. 님도 뒤로.
이거 뒤로.
뒤로, 공주 뒤로 따블란. 어디 있는 거야?
아, 하나 왔다.
오빠, 오빠 죽.
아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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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거기요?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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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뒤에, 뒤에.
저 온다 온다.
여기, 여기 가봐, 여기.
어디, 어디, 어디 새끼, 어디, 어디 새끼, 어디 새끼.
여기 파란색 통.
파란색 통?
예.
어, 그쪽, 그쪽. 앞에, 앞에, 앞에.
앉아. C C C C C.
살려줘요?
그렇지. 예, 살려봐요.
일로 와요. 일로 와.
끌어가면 안 돼. 일로 와요.
최대한 멀리. 조심. 조심. 죽으면 안 돼. 내가 다 살려줄게. 2층 집 아닌가? 2층 올라가자.
아, 주원.
2층 올라가자.
아이.
2층 올라와.
우리 가야 돼, 우리 가야 돼.
2층 올라. 가야 돼?
예.
어?
해야 돼.
야, 여기 flare gun. 아니, flare gun.
있다고?
어, flare gun 얻었어.
잠깐만 기다려봐.
대박.
어딨어요?
Flare gun.
대박.
Flare gun 아니야?
맞아. 줘봐. 빨리 내 따라 바로 봐요, 바로 봐요.
네, 얻어봐요.
오케이.
전 뒤질 게 뻔하니까.
이거 완전 와, 이 개꼼수 이거 있어.
그냥 기다려봐.
어!
아파, 아파, 아파.
아, 아파. 아, 나 구급상자.
와, 대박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요.
아, 나 구급상자 진통제, 진통제.
여기 있어. 나 따라와봐요.
조심, 조심. 가자, 가자, 가자. 내 대박 무빙 봐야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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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일로, 일로, 일로.
새끼들. 가다가 주는 거 대박이네. 오케이, 계속 가요.
네.
난 버리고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안 돼.
위험해요, 일로 오면 죽어.
아, 쏘리, 쏘리. 누님들 유튜브 익싸이팅 구독해주세요. 한글로 익사이팅입니다.
대박.
쌍시옷.
나 검색해봐야지.
땡.
뭐야, 누구야? 누구요?
저 유튜브 이름.
아, 익사이팅이요. 한글로. 쌍시옷이요, 쌍시옷. 누님들 남자친구 없어요? 남자친구?
<laughs> 아, 뭐야, 왜 없지?
아, 뭐, 한글로 익싸이팅 쳤어?
나도 없, 나왔다.
어, 누군지 알았다.
대박.
맞지?
대박.
뜨릉.
아니, 남자친구 없어요?
구독.
<laughs> 네.
네.
아니, 이거 남자친구한테 배워야지. 너무 너무 실전 스타일 아니야?
다 댓글 달았어요.
아, 대박.
그래요, 감사합니다.
어, 나도 달래. 안녕히 가. 야, 얘 물 튀기는 것 봐. 어, 신기해.
나도, 나도, 나도.
<laughs> 뭐야, 이.
야, 너 근데 모자 써야 돼, 모자.
아, 뭐야.
모자 어떻게 써?
내릴 때 시프트 꾹이 뭐야?
야, 뭐야.
나 수직으로 내릴 건데? 수직으로 내릴 건데? 수손.
아, 누님 일로 와봐요.
연사총 써야 돼, 연사총. 그거. M4. 내 대박 무비.
아, 왜 때려?
아, 연막탄이야.
아니 뭐야? 아니 이건 말이 안 되잖아. 얘네 왜 지금 여기?